그래 이제 신혼 때 그와 또 비슷한 사례가 생겼어요. 그 이제 금액이 좀 더 큰데 이해하기 쉽게 그냥 똑같이 1,000만 원 이야기할게요. 그래서 그때도 뭐 지인이 그 뭡니까 사기꾼 지인이 연락 와가지고서 합의해달라. 그래가지고 마찬가지로 그 한 11시쯤이나 같은 그렇게 시간 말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느낀 게 있어서 가지고 일부러 아 그렇게 오지 말고 나 뭐 다른 손님 만날 일도 없고 하니까 2시에 와라. 사실 그때 이후로 나는 누가 그렇게 그냥 무작위로 시간을 정할 때는 항상 2시에 그냥 버릇 들었어요. 왜냐면은 2시간이 좋으냐면은 점심 내가 내 돈으로 먹고, 왜냐면 밥도 얻어먹으면 사람이 얻어먹는다는 것은 약자가 된다는 거니까 내 돈으로 딱 제대로 먹고 2시에 누구를 만나야 무슨 흥정을 하든 협상을 하든 내가 항상 갑의 위치에 설 수 있는 거예요. 2시에 딱 만나자 하고 2시에 딱 만나가지고 마찬가지로 그때 반액만 가졌던 것 같았어요. 그 전체 금액에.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내놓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이제 합의서 작성해 와서 나보다 이제 사인만 해달라 해서 그래서 이제 반액을 딱 먼저 주머니에 넣고 사인해 놓고서는 종이를 내가 다시 딱 쳤어요. 못 드린다. 나머지 가져와라. 그러니까 뭐 막 난리 났죠. 빨리 나와라 그냥 찢어버렸어. 그냥 딱 싹 찢어버리고 나머지 가져와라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그날 반액을 준비해 왔다는 것은 뭐냐면은 반액 이상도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? 그게 그날도 아니에요. 바로 그 앉은 자리에서 반액을 내놓더라고요. 그러니까 생각해봐요. 이미 전액을 가지고 온 거예요, 이 사람이. 가지고 왔는데 내가 총각 때 당했던 것처럼 그렇게 허겁지겁 배고파가지고 멘탈이 무너져가지고 있으면은 그건 반액 맞고 끝난 거죠. 근데 그 경험도 있었고, 그 다음에 2시니까 내가 점심 먹고 배도 빵빵하니까 편하게 해서 그 미끼 속에 들어있는 낚싯바늘이 보이니까 앉아가지고서 나머지 반액을 받고 다시 작성해 줬어요. 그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보통 돈 받으러 가는 피해자들이 그 가장 뭐랄까 궁상맞게 그냥 살기 팍팍한 것처럼 막 그냥 뭐 아줌마들 보면은 뭐 어떻습니까? 그냥 화장도 안 하고 막 깨재재 해갖고 찾아가서 막 그 채무자한테 막 야, 나 네가 갚아줘야지 살기 이렇게 어렵다. 그렇게 동정을 사가지고서 빚을 받았는데 내가 이야기했잖아요. 지난 강의에서도. 절대로 사기꾼은 피해자에 대한 연민으로 돈을 갚지 않는다. 그러니까 돈을 잘 받는 방법은 어떻게 트럼프 방식이 하겠죠. 1억 받을 거 있으면 2억을 청구해라. 그래서 돌아버리게 해라. 아, 내가 1억밖에 안 빌려, 사기 안 쳤는데 왜 2억 달라가냐. 이렇게 만들라는 이야기죠. 거꾸로 1억 사기당했는데 7천만 원만 주세요. 5천만 원만 주세요. 그러면